개초보들아, 어서와. 쭉쭉 들어와. 자, 오늘도 편하게 듣자. 편하게. 이 마음이 편해야 돼, 사람이. 열아홉 번째네, 열아홉 번째. 아이고, 그, 그래도 이렇게 굴러간다, 그치? 조회수는 얼마 안 나와도 이거 뭐 내가 그냥 하는 거니까. 그래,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 아무튼 오늘은 이제 내가 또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좀 미리 써놨어. 글씨를 못 써서 미안하다, 얘들아. 음. 그 회계처리 절차가 몇 개 있었어, 그치? 절차가 처음에 거래 인식하고, 시점 확정하고, 그 다음 금액으로 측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표현을 하는 건데, 이 단어로 표현한다 그러지, 단어. 그걸 내가 계정 과목이라고 했어. 계정 과목. 우리 회계는 단어하고 숫자의 조합이야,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 단어는, 숫자는 이제 금액, 어떤 양을 나타내는 거고, 얘는 걔 성질을 보여주는 거야. 성질을, 속성을. 그래서 요 단어, 이름표인데, 이름표. 이름표를 딱 보면은 걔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어. 이름을 잘 지어야지, 그치? 그래서 계정 과목을 얘기하는 거야, 계정 과목. 요거는 이제 알아야 되는 이유가, 우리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를 보고 이해하는 게 우리 개초보들의 일차적인 목적이라고 한다면은, 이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가 표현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계정 과목 단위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알아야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어떤 회사에 재무상태표를 딱 보는 순간 이런 애들이 막 보인다고. 이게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별로 어렵진 않아. 이름을 나름 예전 선조들이 잘 지었거든. 어, 그냥 막 짓는 거 아니지, 이름? 어. 그래서 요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 안에 자산부채 자본 수익비용으로 구분이 돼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계정 과목도 자산부채 자본 수익비용으로 구분이 돼 있어. 그래서 오늘 자산부터 보는 거야. 자산부터. 자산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분하지. 어, 생소하니 또 매번 어, 자산이 뭐였니? 재산 플러스 권리 같은 거다. 재산이나 권리, 쉽게 얘기하면, 그치? 어. 아카데미컬한 어떤 definition, 정의는 크게 중요치 않아. 우리 느낌이 중요하지, 그치? 아는 게. 그럼 유동자산이 뭐야? 유동, 비유동 우리 구분했지, 그치? 또 차이가 뭐야? 현금으로 바뀌는 속도, 빠르면 유동, 느리면 비유동. 바뀌긴 바뀌는데, 그치? 통상 회계에서는 일 년 기준으로 구분한다 그랬어. 그 유동자산을 다시 한번 보면은 당좌와 재고로 구분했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내가 설명을 할 거야. 시간 관계상 좀 짧게 짧게 끊어줄게. 음.
당좌. 마땅할 땅에 자리, 앉을 자야. 어, 마땅한 자리에 떡하니 버티고 있는 거, 안방마님. 가장 기초가 되는, 기본이 되는 그러한 자산이야. 그치? 회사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거. 걔가 뭐야? 우리 현금이잖아, 현금. 그러니까 현금과 비스무리한 애들을 우리는 보통 당좌 자산이라고 얘기한다. 재고는 뭐였니? 창고에 존재한다. 팔기 위해서 쟁여놓는 거, 그치? 어, 그게 재고자산이야. 일단 요 두 개인데, 그럼 오늘 당좌자산 먼저 보자. 요게 이제 계정 과목이거든, 이쪽이. 이 계정 과목이야, 여기가. 표현의 끝단위가 요걸로 표현된단 말이야. 재무상태 보면은 현금성 자산, 단기금융상품 이렇게 나와. 얘는 뭐냐? 그냥 이름 보면 알잖아, 그치? 이거 뭐 모를 수가 없지, 그치? 현금성 자산, 현금하고 현금 비슷한 애들, 뭐 예금이든 뭐 이런 것들. 이거는 딱 보면 아는 거야. 어, 현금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단기금융상품 뭐겠니? 이 단기가 뭐였을까? 단기 짧다는 거잖아, 그치? 어. 단기는 유동하고 일맥상통하는 거야. 유동하고 비슷해. 얘도 그래서 금융상품 뭔지 알지? 은행에서 뭔가 취급하는 정형화된 어떤 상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만기가 일 년 이내에 돌아와가지고 돈으로 바뀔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우리는 단기 금융상품이라고 한다. 예를 들면은 육 개월 뒤에 끝나는 뭐 예, 예금이나 적금 같은 거, 이런 거, 그치? 어, 그런 게 있어. 그 다음 매출 채권, 얘는 뭘까? 매출 뭔지 알지? 매출. 어. 매출 다 아는 거야. 내가 빵 팔면 그게 매출이야, 그치? 어. 채권 뭐야, 채권. 채는 돈이란 뜻이고 권은 권리지, 그치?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우린 채권이라 그래. 얘에 반대되는 말이 뭐니? 채무. 돈에 대한 의무지. 돈을 줘야 될 의무. 채권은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 채권이야. 그럼 매출 채권은 뭐냐? 매출을 해서 아직 돈을 못 받았는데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겼다. 즉 다시 말하면 내가 빵을 파는데 외상으로 팔았다는 거야. 그치? 한 달 뒤에 돈 줘. 요런 얘기지. 그런 거를 매출 채권이라고 한다. 어. 그 다음 미수금. 이게 뭘까? 뭔가 수금이 안 됐어. 받지 못했어 아직. 내가 뭔가를 줬는데 돈을 아직 못 받았다. 그럼 얘하고 비슷하네, 매출 채권하고, 그치? 근데 왜 이름을 다르게 갔을까? 이유가 있겠지, 그치? 어, 이거 만든 사람들이 그래도 똑똑한 사람들이야. 어, 이유가 있을 거야.
둘 다 성격은 똑같아. 내가 받을 돈이 있다는 건데 그 얘기는 뭐냐? 얘는 매출 채권, 얘는 미수금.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빵집 사장인데 내가 빵을 팔았어. 돈을 아직 못 받았어. 그거를 내가 매출 채권이라 그랬지, 그치? 그런데 내가 빵만 파는 게 아니고 다른 거 팔 수도 있어. 예를 들면 내가 타던 자동차가 있었는데 빵 배달하려고 그 차를 팔고 내가 새로운 차를 뽑으려고 그래. 그 차를 팔았어. 돈을 아직 못 받았어. 그럼 걔가 매출 채권이니? 그런 거를 우리는 미수금이라 그래. 이 차이가 뭔지 캐치가 돼? 즉, 나의 현재 가장 중요한 영업활동이 뭐니? 빵을 만들어서 파는 거지. 거기서 발생하는 채권을 우리는 매출 채권이라고 하고, 그 이외의 활동에 대한 채권, 그런 거를 미수금이라고 그런다. 즉, 매출 채권과 미수금의 차이는 주된 영업활동이 뭐냐? 가장 주된 영업활동에서 발생하는 채권을 우리는 매출 채권이라고 하고, 그 외에 뭐 차를 판다던가 뭐 컴퓨터 쓰던 걸 판다던가, 요거는 얘가 빵집 하는 사람이 차를 파는 게 주된 영업활동은 아니잖아, 그치? 어, 거기서 발생하는 채권도 있을 수 있다. 그런 거를 우리는 미수금이라고 표현을 한다. 어, 구분을 하는 거야. 의미가 있게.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선급금. 얘는 뭘까? 먼저 돈을 줬다는 거야. 선급금. 자산이야. 지금 자산 얘기하는 거야. 내가 돈을 먼저 줬는데 자산이래. 그건 뭐야? 내가 돈을 줬으니 너는 나에게 뭔가를 줘야 된다 라는 받을 권리가 생기는 거겠지. 어. 이를테면 내가 빵을 만들어서 파는데 밀가루를 내가 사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어. 밀가루를 보통 돈 주고 사는데 때로는 밀가루가 되게 좋은 밀가루를 내가 먼저 찜해놓기 위해서 돈을 먼저 쓸 수도 있겠지. 돈을 뭐 백만 원 딱 싸준 다음에, 야, 이거 보름 뒤에 내가 찜해놨으니까 그때 나한테 줘. 들어오면은 그런 게 바로 선급금이다. 돈을 먼저 줬지만 나는 밀가루를 받을 권한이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자산이야. 요런 거를 선급금이라고 한다. 어. 먼저 선, 준다, 급, 그치? 약간 한자가 좀 있어가지고, 어, 한문을 잘하면은 좀 더 쉽지. 어. 천자문 좀 한번 해봐, 천자문. 나도 안 했는데. 어. 그 다음 단기 대여금. 단기 아까 뭐였어? 짧다. 유동하고 비슷한 개념이야. 단기. 대여금 뭐니? 대여금. 대여금 돈을 빌려준다. 돈을 빌려주는 거를 대여를 그래. 내가 빵집을 하면서 돈이 많은데 갑자기 아는 분이, 아이, 너, 야, 나 잠깐 돈 좀 빌려줘. 천만 원만. 내가 한 달 뒤에 줄게. 그런 거야. 그럼 내가 돈 빌려줄 수 있겠지? 사업을 하다 보면 그런 일이 많이 생겨. 때로는 종업원들이 월급을 가부를 땡길 수도 있겠지. 그것도 대여금이야. 내가 돈을 회사가 외부한테 빌려주는 거니까, 그치? 근데 뭐 일 년 안에 회수가 될 걸로 보이는 거를 우리는 그런 거를 단기 대여금이라 그런다. 음. 그다음 선급비용. 얘는 선급금하고 좀 비슷해. 개념이. 선급이야. 뭔가 줬어. 근데 비용이래. 요 선급비용은 약간 이 기간 개념이 좀 들어가. 기간 개념. 이 미수수익도 마찬가지야. 이게 뭐냐면은, 어, 이거 좀 지우고 한번 해볼까? 어. 좀 지우고 이따 다시 써줄게. 선급비용 미수수익은 나중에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해 줄 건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그냥 살짝 들어봐. 어, 편안하게 들어. 편안하게. 이를테면 이런 거지. 일월 일일, 십이월 삼십일일이야. 이게 회계 기간이야. 그치? 결산을 이렇게 딱 해. 근데 예를 들어 내가 사월 일일에 우리 건물, 회사 건물이 있어서 내가 화재 보험을 가입했어. 화재 보험을. 보험기간 보통 일 년이야. 그치? 그럼 얘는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 보험기간이 있고 보험료를 예를 들어 백이십만 원 딱 납부를 해. 납부를 해. 근데 이때 뭐니? 결산을 하지, 결산을 회사가. 그럼 나는 백이십일 년치를 납부했지만 결산 시점에서 본다면은 구 개월치만큼은 보험료를 내고 서비스를 받은 거지만 아직 삼 개월은 내가 돈을 미리 냈으나 보험 서비스가 아직 받지 못한 거야. 그치? 어. 조금 헷갈리지. 나중에 잘 설명해 줄 텐데. 즉 백이십만 원 중에서 구 개월치에 해당하는 한 구십만 원만큼은 내가 돈을 내고 보험 서비스를 받았으니 얘는 그냥 비용으로 인정이 되는데, 나머지 요거 삼십만 원 돈은 냈으나 서비스가 아직 도래하지 않았어. 그치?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진 않은, 돈을 추가로 안 내도. 요런 부분을 우리는 선급비용이라고 한다. 선급비용. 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나중에 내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해줄게. 우리 요거는 회계 처리를 하면서 한번 봐야 되거든. 그래서 차변 대변까지 한 다음에 보는 게 좋아. 요런 게 선급비용이고, 미수수익도 기간 개념이 비슷해. 얘도. 얘도 보면은 똑같이 일월, 어, 제가 알았어.
다시 티비와 연결 중이에요. 잠시 후 다시 얘기해 주세요.
그래, 그래. 조용히 해. 어. 미안. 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는데 내가 사월 일일에 은행에 백만 원을, 아니, 백억을 예치를 했어. 넣었어. 그리고 일 년 뒤에 요거에 대한 이자를 준대. 이자를 예를 들어 뭐 십이억 준대. 오, 십이 퍼센트 좋네. 사채인가? 어, 이렇게 준대. 근데 결산을 이때 딱 하지? 그럼 이때 이자 받니 못 받니? 결산 때. 못 받아. 왜냐? 이자는 이때 준대, 은행에서. 그럼 이때까지 이자가 붙었어, 안 붙었어? 이자는 붙은 거야. 단지 돈만 나중에 한 번에 한 큐에 받을 뿐이지, 그치? 이자는 붙었어, 요게. 근데 돈을 못 받았어. 요런 거를 우리 미수수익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일 년 이자가 총 십이억인데 구 개월에 해당하는 구억만큼은 이자를 은행에서는 카운트를 해놓고 파킹해놓고 있는데 아직 캐시로 내가 받지만 못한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추가로 삼억이 붙어서 십이억을 한 방에 이때 받겠지, 돈을, 현금을. 하지만 결산을 이때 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이자는 우리는 발생한 거고, 요거는 이자는 발생했는데 아직 수익을 내가 받지 못했다. 그런 거를 미수수익이라 그래. 받을 권리가 있으니까 자산이겠지, 그치? 어. 요게 당좌자산이야. 요게 당좌자산. 지금 몇 분 됐니? 어, 벌써 십삼 분 됐네. 오늘 재고자산 다음 시간에 해야 되겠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오늘 당좌자산 봤어. 계정 과목이야. 요거 회계 처리하는데 하나의 그 표현 방식이야. 표현 방식이고, 유동자산 중에 당좌자산 하나 본 거야. 요 정도 보면은 당좌자산은 다 커버가 돼. 우리 개초보 단계에서는 뭐 더 디테일하게 볼 필요 없어. 이것도 좀 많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어. 좀 많으면은 그냥 기억나는 것만 기억해. 어. 자, 현금성 자산. 이거 이름을 보면 느낌이 와야 돼. 뭔지 알겠지? 어. 단기 금융상품, 단기 짧다 금융상품, 뭔가 은행에서 취급하는 정형화된 상품. 매출채권, 매출을 함으로 인해서 받을 권리가 있는 거. 이 반대는 매입채무야, 매입채무. 내가 뭔가 사오는데 돈을 아직 안 주는 거고, 요거는 빵을 팔았는데 아직 돈을 못 받은 거. 곧 받을 거다, 그런 얘기지. 그다음 미수금도 비슷한 거지만 얘는 주된 영업활동이 아닌 그러한 활동을 통해서 받을 권리가 있는 거. 선급금, 내가 돈을 먼저 주고 나중에 물건을 뭔가 받을 권리가 있는 거. 단기대여금, 단기 짧게 내가 누군가 돈을 빌려주고 돈을 다시 받을 걸, 받을 권리가 있는 거. 선급비용 미수수익은 기한 개념이 있다. 요건 나중에 다시 한번 내가 설명할 거야. 오케이? 요 정도 알면은 당좌자산에 대한 그 계정 과목은 끝이야, 끝. 오케이? 어. 당좌자산은 유동자산에 속하고 얘는 자산이다. 요 흐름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어. 그래. 계정 과목 다음 시간에 재고자산하고 쭉쭉 나갈게, 그럼. 자, 오늘 마무리하자. 끝!